2027년 타이완 해협 위기 시나리오 분석 제1부 군사작전의 전개와 전략적 함의 1. 산샤댐 타격 고려될 수 없는 선택. 타이완이 중국 본토의 산샤댐을 타격하는 시나리오는 전쟁의 성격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극단적 에스컬레이션입니다. 이 가능성을 분석하는 것은 전쟁의 한계와 국제법의 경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합니다. 군사적 실행 가능성. 타이완군이 보유한 윈펑-2 순항미사일은 사거리 1200에서 2000km로 이론적으로 양쯔강 중류의 산샤댐 타이베이에서 직선거리 약 1600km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작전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중국의 다층 방공망 돌파, 댐 구조물에 대한 결정적 피해 유발, 그리고 무엇보다 이로 인한 대량 민간인 사상자 발생은 명백한 전쟁 범죄에 해당합니다. 산샤댐은 높이 185m, 길이 2335m의 콘크리트 중력식 댐으로 구조적으로 극도로 견고합니다. 완전한 붕괴를 유도하려면 핵무기급 파괴력이 필요하며 재래식 무기로는 수십 발의 대형 벙커버스터 미사일이 정확히 동일 지점을 반복 타격해야 합니다. 타이완이 보유한 미사일로는 부분적 손상은 가능할지 몰라도 완전 붕괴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인도주의적 재앙. 만약 댐이 실제로 붕괴된다면 인류 역사상 최악의 재난이 될 것입니다. 약 393억 톤의 저장 수량이 초당 수십만 톤의 속도로 양쯔강 하류로 쏟아져 내립니다. 홍수파는 우한까지 수시간, 난징까지 하루 이내에 도달하며 저지대는 10m에서 20m 높이의 물에 잠깁니다. 중국 정부와 독립연구기관들은 최악의 경우 수백만에서 최대 수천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다고 추정합니다. 양쯔강 삼각주 지역의 경제 중심지들이 황폐화되고 중국 GDP의 약 40%를 생산하는 지역이 마비됩니다. 전력 생산 중단, 식수 오염, 전염병 확산 등 2차 피해가 수개월간 지속될 것입니다. 국제법적 결과. 이러한 공격은 제네바 협약 추가 의정서 1조 56항의 명백한 위반입니다. 해당 조항은 댐과 제방 등 위험한 힘을 내포한 시설에 대한 공격으로 민간인에게 심각한 손실을 초래할 경우 금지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타이완이 이러한 공격을 감행한다면 국제사회의 도덕적 지지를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 동맹국들조차 타이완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유엔 안보리는 긴급 소집되어 타이완 비난 결의를 채택할 가능성이 높으며 중국은 테러 국가에 대한 정당한 응징이라는 명분으로 전면적 보복을 국제법적으로 정당화할 수 있게 됩니다.
중국의 보복과 핵 사용 가능성. 산샤댐 타격은 중국 지도부의 전쟁 목표를 타이완 통일에서 보복과 징벌로 전환시킵니다. 수백만 명의 자국민이 사망한 상황에서 중국 지도부는 엄청난 국내 정치적 압력에 직면하며 전술핵 무기로 타이완 주요 도시나 군사시설을 타격함으로써 대등한 보복을 시현하려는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핵우산 공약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타이완의 전쟁 범죄적 공격에 대한 중국의 핵 보복을 막기 위해 자국 도시를 핵 위험에 노출시킬지는 극히 불확실합니다. 이는 전쟁을 통제 불가능한 핵 교환으로 확대시킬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시나리오입니다. 결론 비현실적 시나리오. 현실적으로 타이완이 산샤댐을 타격할 가능성은 극히 낮습니다. 군사적으로 어렵고 정치적으로 자살 행위며 도덕적으로 정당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타이완 지도부는 민주주의 가치와 국제법 준수를 강조하며 중국과의 도덕적 차별성을 강조해왔는데 이러한 공격은 그 모든 것을 스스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후 분석은 타이완이 방어적 작전에 집중한다는 전제로 진행됩니다. 2점 중국군의 타이완 상륙작전. 작전의 규모와 복잡성. 중국의 타이완 본토 상륙작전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 규모의 양서 상륙작전이 될 것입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과 비교하면 타이완 해협은 더 넓고 최단거리 130km, 방어 측은 더 현대적이며 공격 측은 더 많은 병력을 투입해야 합니다. 중국군의 작전은 다음 단계로 진행될 것입니다. 먼저 수주간의 사이버 공격과 정보전으로 타이완의 지휘 통제 체계를 교란합니다. 동시에 해공군 봉쇄로 타이완을 고립시키고 미사일과 공습으로 방공망, 해군 기지, 공군 기지, 레이더 시설을 무력화합니다. 이후 공수부대와 특수부대가 주요 공항, 항만, 통신시설을 선제 장악하고 본격적인 해상 상륙작전이 이어집니다. 상륙 지점과 지형적 제약. 타이완 서해안의 상륙 가능 지역은 제한적입니다. 전문가들은 약 1014개 주요 상륙 지점을 식별하는데 가장 가능성 높은 곳은 타이베이 북쪽의 단수이, 타오위안 해안, 타이중 인근, 그리고 남부의 가오슝 지역입니다. 이 지역들은 대부분 도시화되어 있거나 간척지로 대규모 기갑부대 전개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타이완군은 이러한 지형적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것입니다. 해안선에는 지뢰밭, 대전차 장애물, 콘크리트 방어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으며 배후에는 예비 병력이 대기합니다. 징병제로 훈련받은 약 200만 명의 예비군은 도시 게릴라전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산악지형이 많은 타이완의 지리적 특성상 해안에서 내륙으로의 진격은 매우 어렵습니다.
제공권과 제해권의 싸움. 상륙작전의 성패는 제공권과 제해권 장악에 달려 있습니다. 중국은 약 2천여 대의 현대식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타이완 해협 인근에만 수백 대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타이완 공군은 약 400여 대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나 초기 미사일 공격으로 상당수가 파괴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타이완은 산악 지형을 활용한 강화, 격납고와 고속도로 활주로를 준비하고 있어 일부 항공 전력은 생존할 것입니다. F-16V 개량형과 신형 F-16 전투기들은 AIM-120 공대공 미사일로 무장하여 방어적 공중전에서 상당한 위협이 될 수 있지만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는 어렵습니다. 제해권 측면에서 중국 해군은 3척의 항공모함, 50여 척의 구축함, 50여 척의 호위함을 포함한 막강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이완 해군은 4척의 구축함, 22척의 호위함, 2척의 노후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어 정면 대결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연안 방어용 대함미사일인 펑-2 윈펑-3과 기뢰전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디데이 첫 24시간의 전투. 첫 24시간은 가장 중요합니다. 중국군은 헬리콥터와 수송기로 공수부대를 투입하여 주요 시설을 장악하려 할 것입니다. 동시에 수백 척의 상륙함과 징발된 민간 선박으로 첫 번째 파도의 병력을 수송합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초기에 3에서 5만 명의 병력을 투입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타이완군의 해안 방어 부대는 격렬히 저항할 것입니다. 대함미사일, 해안포, 전차, 대전차 미사일로 무장한 방어군은 상륙함과 해안의 중국군에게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방어가 잘 준비된 해안 상륙작전은 공격 측에게 20에서 30%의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도 일부 해안에서는 첫날 40% 이상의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압도적인 화력 지원과 지속적인 증원으로 교두보가 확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주일 내에 10만에서 20만 명의 병력과 수백 대의 전차, 장갑차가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단계에서 타이완군의 사상자는 수만 명, 중국군의 사상자는 그 이상에 달할 것입니다. 내륙 진격과 도시 전투. 교두보를 확보한 중국군은 주요 도시로 진격을 시도하지만 타이완의 지형은 공격 측에게 매우 불리합니다. 중앙산맥이 섬을 남북으로 가로지르고 있어 동서 간 이동이 제한됩니다. 주요 도로와 터널이 파괴되면 기갑부대의 기동이 마비됩니다.
도시 전투는 특히 치열할 것입니다. 타이베이, 타이중, 가오슝 등 주요 도시에서의 시가전은 공격 측에게 막대한 손실을 강요합니다. 이라크 팔루자, 시리아 알레포 전투 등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현대 도시 전투에서는 방어 측이 건물, 지하시설, 민간인 은폐 등을 활용하여 훨씬 소수의 병력으로도 오랜 기간 저항할 수 있습니다. 타이완군은 도시를 요새화하고 대전차 무기, 저격수, 지뢰로 중국군의 진격을 지연시킬 것입니다. 중국군은 막대한 민간인 피해를 감수하고 포격과 공습으로 도시를 파괴하거나 장기 포위전을 벌여야 합니다. 어느 쪽이든 시간이 오래 걸리고 국제 여론이 악화되며 중국군의 손실도 증가합니다. 전투 결과 예측. 순수하게 군사적 측면에서만 보면 중국이 결국 타이완 전역을 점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병력, 무기, 화력, 지속 능력 모두에서 압도적 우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대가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타이완 전역을 완전히 장악하는데 36개월이 걸릴 수 있으며 중국군의 전사자는 5만에서 10만 명, 부상자는 그 23배에 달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타이완군과 민병대의 사상자는 10만에서 20만 명, 민간인 사상자는 최소 수십만 명에서 최악의 경우 100만 명을 넘을 수 있습니다. 타이완의 주요 도시들은 폐허가 되고 인프라가 파괴되며 경제는 완전히 붕괴됩니다. 제2부 경제적 파급 효과와 미중 군사 대결. 3. TSMC와 글로벌 반도체 산업의 붕괴. TSMC의 전략적 중요성. 타이완 반도체 제조회사 TSMC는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현대 문명의 핵심 인프라입니다. 전 세계 최첨단 반도체 7나노미터 이하의 90% 이상을 생산하며 애플, 엔비디아, AMD, 퀄컴 등 글로벌 기술 기업들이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인공지능, 군사 장비 등 모든 현대 기술의 두뇌라 할 수 있습니다. TSMC의 주요 생산 시설은 타이완 북부의 신주 과학산업단지, 중부의 타이중, 남부의 타이난에 위치합니다. 가장 중요한 최첨단 팹반도체 제조 공장은 신주와 타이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시설들은 수십억 달러 가치의 극자외선 EUV 노광 장비를 포함한 초정밀 기계로 가득 차 있으며 진동, 먼지, 전력 중단에 극도로 민감합니다. 전쟁 시나리오별 피해. 전쟁이 TSMC에 미치는 영향은 여러 시나리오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첫째, 의도적 파괴입니다. 타이완 정부나 TSMC 경영진이 초토화 전략을 선택하여 중국이 온전한 반도체 생산 능력을 획득하지 못하도록 시설을 스스로 파괴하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이것이 타이완의 실리콘 방패 전략의 일부라고 주장하지만 실제 실행 가능성은 논란이 있습니다. 만약 실행된다면 TSMC 생산 능력의 90% 이상이 영구적으로 상실됩니다. 둘째, 전투로 인한 부수적 피해입니다. 중국군이 TSMC 시설을 의도적으로 공격하지 않더라도 인근 군사시설, 공항, 항만에 대한 미사일 공격이나 포격으로 반도체 공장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신주는 타이베이에서 남서쪽으로 약 70km 떨어진 곳으로 수도권, 방어, 전투의 영향권에 있습니다. 정밀 제조 설비는 근처 폭발의 충격파만으로도 손상될 수 있습니다. 셋째, 전력 및 공급망 중단입니다. 반도체 제조는 수년의 시간 연속 공정으로 단 몇 시간의 전력 중단으로 진행 중인 웨이퍼 전체를 폐기해야 합니다. 전쟁으로 인한 발전소 파괴, 송전망 손상, 연료 공급 중단은 즉각적인 생산 중단을 초래합니다. 또한 초순수, 특수 가스, 화학 물질 등 수천 가지 소재의 공급이 끊기면 생산이 불가능해집니다. 넷째, 인력 손실입니다. TSMC는 약 7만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으며 이 중 상당수는 수년간의 훈련이 필요한 고급 엔지니어와 기술자입니다. 전쟁으로 인한 사상자, 징집, 난민화로 핵심 인력이 손실되면 설비가 온전해도 가동이 불가능합니다. 현실적 피해 평가. 전쟁이 발발하면 위 시나리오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가장 현실적인 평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쟁 첫 주에 전력망과 물류망이 타격받아 생산이 전면 중단됩니다. 이 시점에서 이미 진행 중이던 수백억 달러 가치의 반도체가 폐기됩니다. 이후 미사일 공격이나 포격으로 일부 시설 15에서 30%의 물리적 손상을 입습니다. 중국군이 시설을 점령하더라도 즉시 가동은 불가능합니다. 핵심 엔지니어들이 대피했거나 협력을 거부하고 미국과 네덜란드 등 서방 국가들이 장비 유지보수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중단하며 글로벌 공급망이 단절되기 때문입니다. ASML의 EUV 장비는 원격 차단 기능이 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쟁 발생 시 TSMC의 생산 능력은 단기적으로 06개월 100% 상실되고 중기적으로 13년 50에서 70%가 회복 불가능하며 장기적으로 310년 중국이 막대한 투자와 인력 양성을 통해 일부 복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최첨단 기술 3나노미터 이하는 서방의 기술 지원 없이는 재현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글로벌 경제 충격. TSMC 생산 중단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2020년에서 2021년 반도체 부족 사태의 수십 배 규모가 될 것입니다. 당시 자동차 산업만 약 2천억 달러의 매출 손실을 겪었는데 TSMC 완전 중단은 전 산업에 영향을 미칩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서버 생산이 중단되어 IT 산업이 마비됩니다. 자동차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전기차 생산이 불가능해집니다. 인공지능 훈련용 GPU 공급이 끊겨 AI 산업 발전이 정체됩니다. 통신 장비 부족으로 5G 네트워크 확장이 중단됩니다. 의료기기, 산업 자동화, 항공우주 산업도 타격을 받습니다. 일부 경제학자들은 TSMC 생산 중단의 첫 해 글로벌 경제 손실을 1에서 2조 달러로 추정합니다. 이는 2008년 금융위기 때의 경제적 충격과 비슷하거나 더 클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공급망 재편, 대체 생산 능력 구축 등으로 회복되겠지만 수년간 기술 혁신이 지연되고 경제 성장률이 하락할 것입니다. 4. 미중 공중전 태평양 상공의 결전, 양측 공군력의 비교. 미중 공중전은 21세기 최초의 대규모 동급 공군 간 전투가 될 것입니다. 미 공군과 해군 항공대는 약 2천여 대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F-22 랩터 약 180대, F-35 라이트닝 II 약 450대가 최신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이 외에도 F-15EX, F-18FF, 슈퍼호넷 F-16 등 4세대 전투기가 다수 있습니다. 중국 공군은 약 2000에서 2500대의 현대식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J-20 스텔스 전투기 약 200에서 250대, J-16 다목적 전투기 약 300대, J-10C 경량 전투기 약 400대, 그리고 여전히 다수의 J-21 등을 운용합니다. 숫자상으로는 비슷하지만 기술 수준과 조종사, 훈련, 전투 경험에서는 미군이 우위에 있다는 것이 일반적 평가입니다. 전장 환경과 지리적 조건. 타이완 해협 공중전은 복잡한 환경에서 벌어집니다. 타이완에서 중국 본토까지 최단 거리는 130km에 불과하여 중국 본토의 지상 기반 방공망이 타이완 해협 상공까지 커버합니다. 중국은 수백 기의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을 배치하여 다층 방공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괌 타이완에서 약 2700km, 오키나와 약 630km, 필리핀 약 1100km의 기지에서 작전할 것입니다. 거리상의 불리함이 있지만 공중급유기를 활용하여 체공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 전단도 동원되겠지만 중국에 대한 탄도미사일 위협 때문에 1000km 이상 떨어진 거리에서 작전해야 합니다. 개전 초기 스텔스기의 대결. 전쟁 초기에는 양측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가 주역이 될 것입니다. 미국의 F-22와 F-35는 레이더 회피 능력, 센서 융합, 데이터링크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F-22는 공대공 전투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AIM-120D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AIM-9X 단거리 미사일로 무장합니다. 중국의 J-20은 스텔스 성능에서 F-22보다 다소 떨어진다고 평가되지만 PL-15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사거리 약 200에서 300km로 추정을 탑재하여 사거리 우위를 노릴 수 있습니다. 첫 교전은 시각 범위 밖에서 이루어질 것이며 조기 경보기, 전자전기, 데이터링크가 승패를 가를 것입니다. 초기 교전에서 미군은 조종사의 우수한 훈련과 전투 경험, 그리고 통합 전장 관리 능력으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본토에 가까워 손실 기체를 빠르게 교체하고 지상 기반 레이더와 방공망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군은 먼 거리에서 작전함으로 출격 횟수가 제한되고 손실된 항공기의 대체가 어렵습니다. 중반 소모전의 시작. 수일에서 수주간의 고강도 공중전 이후 양측 모두 스텔스 전투기에 상당한 손실을 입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미군이 F-22의 10에서 20%, F-35의 15에서 25%를 손실할 수 있다고 추정합니다. 중국도 J-20의 20에서 30%를 잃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시점부터는 4세대 전투기가 주력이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중국의 수적 우위가 부각됩니다. 중국은 국내 생산 라인에서 전투기를 빠르게 보충할 수 있지만 미국은 태평양을 건너 증원해야 합니다. 또한 중국은 수백 대의 구형 전투기를 미사일 플랫폼으로 사용하여 미군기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미군의 대응은 장거리 미사일과 우수한 전자전 능력에 의존할 것입니다. F-15EX는 AIM-120를 최대 12발까지 탑재할 수 있어 미사일 트럭 역할을 합니다. EA-28G 그라울러는 중국 레이더를 교란하고 미사일 유도를 방해합니다. 그러나 미사일 재고도 제한적이어서 장기전으로 갈수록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방공망 제압 작전. 공중 우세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지상 기반 방공망을 제압해야 합니다. 미군은 이 분야에서 압도적 경험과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F-35는 스텔스 능력을 활용하여 방공망 깊숙이 침투하고 AGM-88 HARM 대레이더 미사일로 레이더와 미사일 기지를 파괴합니다. 중국의 방공망은 매우 조밀하고 중복적이어서 완전한 제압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미군이 지속적으로 압박하면 중국은 방공 자산을 소모하고 일부 지역에서 공백이 생길 것입니다. 이를 통해 B-1B 랜서, B-2 스피릿 등 전략 폭격기가 중국 본토의 군사시설, 미사일 기지, 통신시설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역으로 중국도 타이완과 주변 섬의 방공망을 제압하려 할 것입니다. 수백 발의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로 레이더와 패트리어트 미사일 기지를 공격하고 대레이더 미사일로 잔존 목표를 제거합니다. 타이완의 방공 능력이 약화되면 중국 공군은 더 자유롭게 작전할 수 있습니다. 공중전 결과와 전략적 의미. 수주간의 고강도 공중전 결과는 어느 쪽도 완전한 제공권을 장악하지 못하는 공중 균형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군은 기술과 훈련에서 우위를 보이지만 거리와 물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중국은 수적 우위와 지리적 이점이 있지만 손실률이 높고 미군의 질적 우위를 극복하지 못합니다. 구체적 손실 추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군은 전투기 200에서 400대 손실 전체의 10에서 20%, 조종사 100에서 200명 전사 또는 포로. 중국은 전투기 400에서 800대 전체 20에서 35%, 조종사 200에서 400명 전사 또는 포로. 이러한 손실은 양국 모두에게 지속 불가능한 수준이며 정치적 타협을 모색하는 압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제공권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한 상황에서 지상전은 양측 모두에게 어려워집니다. 중국은 타이완 상륙군에 대한 공중 엄호가 불완전하여 큰 손실을 감수해야 하고 미군은 중국 본토 깊숙이 타격하는 데 제약을 받습니다. 결국 공중전은 결정적 승리 없이 소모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군사적 교착 상태는 역설적으로 외교적 해결의 기회를 열 수 있습니다. 양측 모두 감당할 수 없는 인명 손실과 경제적 피해를 겪게 되면 국제사회의 중재를 통한 휴전 협상이 현실적 선택지로 부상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보다 나은 영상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